아, 식당이라고. 저희가 기회가 되면 한번
아,
남원택 선수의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헛배거리를 정민 선수가 돌려대면서 첫 번째 판을
저희의 저녁 식사를 또 걱정해 주셨고요. 아직 이제 곧 있으면 점심 식사를 해야 되는데 저녁
네.
금강장사 타이틀을 가져간
식사까지 벌써 지금 걱정해 주셨어요.
아, 채팅창에는 노란 하, 아니, 빨간 하트가 많이 올라왔어요.
지는 구 년 전인데요. 오늘 한라장사 타이틀에 새롭게 도전하고 있는 열두 구성의 정민 장사입니다.
아, 열정적으로 정말 응원을 해주고 계시고, 아, 이미 달력을 받으셨을 것 같은 분들인데도
올 시즌
네.
네,
승률은 그렇게 높은 승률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마지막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민 선수.
상관없이 열심히 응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정민의 첫 번째 판 승리였습니다. 뽀님 감사합니다.
과연, 아, 정말 이 씨름은 넘어지기 지면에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까지 모르겠어요, 상황을.
두 번째 판
그렇죠.
네. 자, 들배지기 남원택, 들배지기 남원택!
자, 바로 공격, 바로 공격. 아, 버, 버티는데요. 정민 버티는데요.
덧거리, 아, 정민 선수.
아, 덕거리. 어, 버텼어요.
예, 수비 능력이 대단합니다. 상대방의 들배지기를 정확하게, 어, <laughs> 들배지기가 참 정확했거든요.
남원택 선수의 스타일의 공격을 보여줬습니다만 막아낸 정민 선수였습니다.
아, 순발력 대단합니다, 정민.
자, 지금 다시 돌면서
네, 지금 소강 상태고요. 이 상황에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 정민 장사가 좀 유리한 면이 있죠. 아무래도 밑에 체급에서 올라온 부분이 있는, 있으니까요.
삼십 초
다양한 기술이 또 나올 수 있고요.
하지만 손을 먼저 풀게 된 정민이었습니다. 앞후려치기 시도!
어, 네, 좋습니다.
아, 먼저 풀었습니다.
삿발을 놓친 양 선수입니다.
아, 아쉬워하는 정민.
<laughs> 아쉬움이겠죠?
네. 워낙 남원택, 예, 그렇죠.
머리에 부딪혀서 아픈 표현은 아니겠죠? <laughs>
삿바 남원택 선수가 달배지기는 덧거리, 남원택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 패턴의 공격을 시도를 했습니다만 성, 성공을 하지 못했었고요.
자, 일단 우선 남원택의 공격을 막아냈던 정민이었는데 다시 지금 십구 초 남은 상황에서
양 선수가 다시 삿발을 잡겠습니다. 두 번째 판 십구 초부터 연결이 되겠습니다.
아, 정민 장사가 상대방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있어요. 읽고 있다 보니 그 한 발 앞서서 지금 움직임이 있거든요.
올 시즌 울주에서는 준결승에는 진출했고 추석과 평창에서 팔 강에 진출했던 남원택.
그렇다 보니 지금 남원택의 들배지기가 정확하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비가 참 잘하고 있거든요.
다시 이어집니다.
자, 들배지기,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어머, 안다리! 안다리!
정민 안다리!
안다리!
어, 살아나!
어, 밀어치기!
남원택, 아, 네!
예!
정민 선수였습니다.
아,
이야.
시작으로 해서 마무리 잡채기로 승부를 내는 정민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부를 내고
정민, 정민 장사. 순간순간 판단이 참 빠르네요.
아, 이제 한라급에서 자신의 이름을 떨치려고 그러나요?
한라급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